18년 동안 끌어온 수도권 전철 1호선 구로 차량기지의 광명 이전 사업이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차량기지 이전을 기대했던 구로구와 찬성과 반대로 민민 갈등까지 겪은 광명시, 구로 차량기지 이전과 연계해 제2경인선 노선을 추진해오던 인천, 부천, 시흥시 등 지역별 이해관계가 첨예한 사안인 만큼 애경브리핑은 2회에 걸쳐 이번 사안에 대해 좀 더 심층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구로 차량기지 이전 추진 배경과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착공 3년 3개월 만에
1974년 8월 수도권 전철 1호선이 개통하면서 현재 1호선 구로역과 가산 디지털 단지역 사이 25만 3,224제곱미터의 면적에 자리 잡은 구로 차량기지는 1980년대에 들어 주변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상업시설이 들어서며 소음, 분진, 지역 단절 및 개발의 걸림돌이 된다는 구로구와 주민들의 끊임없는 이전 요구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에 정부는 2005년 구로 차량기지 이전 추진을 수도권 발전 종합대책의 하나로 공식화하고 2026년까지 1조 700여 원을 들여 9.4km가량 떨어진 광명시 노온사동으로 차량기지 이전을 추진하겠다고 발표합니다. 정부 발표가 나오자 차량기지 이전을 바라던 구로구와 구로구민들은 환영했지만 이전 대상지로 선정된 광명시와 광명시민들은 즉시 반대 목소리를 냈습니다. 정부는 광명시 철산동의 7호선 철산역을 1호선과 환승역으로 하안동의 가칭 우체국 사거리역과 노온사동역의 신설을 차량기지 이전의 조건으로 제시하고 2006년부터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시작했지만 몇 년간 지지부진하다 2019년 광명시가 차량기지 전면 지하화, 정부가 제안한 3개의 역에 현충공원역, 소하역을 추가한 5개 역 신설안을 제안하며 조건부 찬성 의사를 밝혔지만 정부가 비용이 많이 든다는 이유로 수용 불가 입장을 보이자 광명시는 사업 전면 반대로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광명시 내에서도 교통이 불편했던 하안동을 중심으로 차량기지 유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안동 주공아파트 재건축 추진과 시기적으로 맞물리며 조속히 차량기지를 유치해 정부가 약속한 3개 역 신설을 희망하는 민원과 구로 차량기지 광명역 이전 촉구와 제2경인선 착공을 위한 온라인 서명부를 시와 정부에 제출하고 차량기지 유치에 적극 나섰습니다. 이렇듯 지역 간 주민 간 갈등만 키워가던 중 정부는 2021년 4차 국가철도망 계획안을 통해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을 전제로 인천시 청학부터 광명시 노온사 차량기지 이전 대상지를 연결하는 제2경인선 노선을 발표하며 사실상 구로 차량기지 이전 문제에 인천시와 부천시, 시흥시를 끌어들여 광명시를 압박하는 모양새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구로 차량기지 이전을 오세훈 시장과 윤석열 대통령이 선거 공약으로 약속하자 구로 차량기지 이전을 반대하는 광명시민들은 구로 차량기지 이전 반대 궐기대회와 세종시 기획재정부 청사 앞에서 이전 백지화 요구 삭발식을 거행하는 등 반대투쟁의 수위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며 맞불을 놓았습니다. 사실상 입지 선정부터 사업의 타당성, 주민 설득 등 어느 하나 제대로 된 공감도 얻지 못한 채 18년간 지역 간, 주민 간 갈등만 부추기며 밀어붙이기식으로 일관해온 구로 차량기지 광명시 이전 사업은 결국 9일 기획재정부가 재정사업평가위원회를 열고 타당성 없다고 결론을 내리며 일단락됐습니다. 정부는 구로 차량기지 이전 자체가 완전히 무산된 것은 아니라며 향후 예비 후보지가 등장하면 이전 사업을 재추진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고, 국토부도 사업 추진 의지는 변함없다고 설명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구로 차량기지 이전과 관련된 각 지역의 현재 상황과 움직임을 알아보겠습니다.